신기록 세워봐야지.
아이고, 뭘 아예 이
우와, 간다.
녀석이 아예 나라를 점령시키고. 아빠, 새벽에 아빠, 근데 아빠 뭐해요?
응. 이거 봐. 어? 저기 봐. 엄청 날라가지.
아빠 뭐 하는 거야? 아빠, 그 새벽에 피자 가게 왔어요.
음.
얘가 오래요. 아, 뭐야? 응? 뭐지 이게?
신기록 세울 것 같은데, 이번에?
응?
신기록?
신기록?
음.
그렇기도 하겠다. 아침 됐다. 이거 안 되지? 이거 눌러야지. 학교?
이야, 엄청 멀리 가네.
학교 가야지. 샤워도 아직 못했는데 학교까지 가라고? 아직 밥도 안 먹었는데? 아하, 어떡해. <laughs>
어, 날아간다. 우와. 돈다, 돌아, 돌아.
확인. 60초 후. 오.
우와.
개구리 익숙했어요. 우리 이 배인가 뭔가 비행기인가 뭔지 모르는 것을 우리 일단 타고 가자.
야, 얘는 100, 그냥 넘었네, 무조건.
뭘 넘었다는 거예요?
이거 봐, 밑에. 저 그래프.
밑으로 가는 거예요? 위로 가는 거예요?
아니, 밑에 그저 봐, 그림 봐봐. 보여? 100 넘었잖아.
와.
그치?
오, 100을 아예 넘어버렸네.
어.
뭐 근데 좋은 거예요? 100을 넘으면?
신기록이잖아.
맞다. 아빠.
음.
아빠 또 비트블록 때문에 아빠 괴롭힐 거예요, 친구를?
음.
그럼 저는 아빠랑 모습도 똑같이, 캐릭터도 똑같고 이름도.
우와, 이거 봐. 마운틴 블루. 아니야, 이제 안 똑같아.
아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름 바꿨어. 새로 만들었어. 우와. 우와.
그럼 괴롭힐 거란 거예요? 3, 2, 1. 굉장히. 나도 해야 돼. 이쪽으로. 개구리 입국 접수야. 이번엔 내 차례야.
엄청 가네.
아빠.
100 넘었어.
아빠 우리 32분이다.
음.
아, 해변도 가고 싶었지만 초록좀 들었으니까. 아빠도 나오세요.
우와, 100 넘었어.
주인 왜? 뭐하지 이제?
136.
오랜만에 아빠랑 점프를 해볼까? 이거 해봐야겠다. 뭔지 모르겠지. 성여자 성남자가 해야 되지.
우와, 우와, 미친 날아간다.
우와. 엄마, 나는 불이야. 에이, 왜 들고 있지?
그래서 여기 안 돼.
동글동글동글 도네.
거의 도착하니.
우와.
쟤네 나와. 끝! 있자.
엄마, 나는
응. 죽었다. 죽었다. 한 마리 진짜 죽었네. 아, 난 죽었다.
인형가 아니고.
아, 또.
우와.
응, 아빠 멀리 가고.
200 넘었네.
아, 또 떨어져.
200 넘었다. 시작한다, 이번에. 또 날아간다.
가위가위보.
엄청 빨라질 거야, 저거. 진아, 이제.
네. 에?
우와. 어? 오?
베베.
날아가지?
베베.
빼빼. 이거 뭐야, 빼빼가?
베베.
숨바꼭질.
빼빼가 뭐야?
에?
아이, 숨바꼭질이야,
베베.
<laughs>
베베 베베.
숨바꼭질.
리지 빼빼.
싫어 죽인 대로 바꿔, 갑자기.
베베.
에베베베, 에베베베, 에베베. 최대한 멀리.
에베베베.
최대한 좀 멀리.
응, 응.
우와.
아, 싫어. 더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하고.
오.
처음 바로 킥?
엄청 날아가네. 와, 됐다.
죽인다. 공아.
우와, 진짜 달리네. 엄청 빠르네.
저 녀석을 잡아야 돼요.
네. 딱 좋다. 딱 줬어.
오, 온다. 오, 오, 뭐야?